이거는 뭐 산술기하 평균하는 건데, 사실 이걸 이 문제의 의도 방식은 실제적인 증명을 해라 이런 말이거든. 무슨 말이야? 노가다 이거 서술형처럼 써라 이런 말이야. 그냥 산술기하로 풀라는 말이야 이거. 그럼 똑같잖아, 맨날 하던 거. 어, 대소관계는 차로 비교하니까 a 플러스 a분의 일 빼기 이 이렇게 하면 되겠지. 얘는 어, 루트 a의 제곱 더하기 루트 a의 분의 일의 제곱 빼기 일이 되지. 뭐 어차피 a가 양수잖아. 양수니까 자유롭게 이렇게 써도 될 거 아니야. 땡땡땡 a가 양수다. 써주면 좀 더 예쁘겠죠? 일 봐. 그러면 이거는 루트 a 마이너스 루트 a분의 일 제곱. 그럼 이거 노가다 하면 이게 되겠지. 그러면 영보다 크거나 같지. 그러면 우리가 어, 또 에프엠 들어갈까? 또 왔다. 그럼 따라서 a 플러스 a분의 일보다 이가 작거나 같다. 단, 등, 호, 는 이거는 이 부분이 영이 될 때니까 이 부분 영 되려면 <laughs> 이게 영 되겠지. 루트 a 빼기 루트 a분의 일이 영 되는 거죠. 루트 a, 루트 a분의 일이니까 곱해주면 a가 일 되는 거니까 a가 일이 되네. 이건 적는 거 아니야 따로? 그냥 내가 계산할 때 쓰는 거니까 n 일일 때 성립 적어주면 되겠지. 이게 완료된 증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산술기하로 하면 안 되지. 뭐 이거는 산술기하로 풀면 안 되지. 왜냐면 지금 성립함을 그 산술기하를 써서 어떤 문제를 해결해라 이런 말이 아니고 이 증명 자체를 산술기하로 해라 이런 말을 하는 거니까 이건 산술기하 쓰면 안 되지. 이렇게 풀어야지.